아침부터 어디 가십니까?
신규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 스타트 시켜놓고, 그래서 우리가 처음 스타트한 현장은 꼭 가서 나하고 담당자 현장 소장 해가지고 가서 이제 공사 이제 스타트 한다는 거 인사드리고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제 하거든. 그래서 스타트 시키고, 그다음에 오전에 하츠의 환기 관련해서 하츠 공장 가서 그 연구원들 만나서 미팅하고 저기 유튜브 촬영할 예정이고, 그다음에 오후에 우리가 요즘 벙커 준비하잖아. 그래서 기존의 벙커를 이렇게 나름 계획 잘하셔서 시공을 잘했던, 우리나라 이제 벙커가 별로 없어. 개인 벙커 별로 없는데 잘 만드신 분이 있어서 그분 좀 인터뷰를 좀 따고,
네, 전기차로 아직 안 바꾸시나요?
자꾸 아담한 차가 좀 별로 없어서 우선은 이걸 타고 있고, 그 다음에 층간소음이나 단열이나 뭐 벙커나 뭐 여러 가지 막 지금 새로 개발을 했던 연구비가 지금 부족한데 지금 차를 지금 좋은 전기차를 지금 그런 탈 지금 분위기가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지금 1,500만 원짜리 그냥 골프 타고 있어.
실사를 나가셔서 나중에 계약을 하게 되는 건가요?
아, 지금은 이분 같은 경우는 한 6개월 전에 이제 연락을 주셔서 디자인 제안서 우리가 방문해서 실측 다 하고 디자인 제안서 드리고 계약하고, 오늘은 지금 스타트하는 거야. 현장 계약이 이미 끝났고 스타트 해가지고 이제 오늘은 첫 삽을 뜨는 날이야. 철거하는 날이지.
보통 1년에 공사를 몇 개 정도 하시나요?
보통 1년에 공사를 우리는 현장 하나하나가 금액이 좀 세지. 단독주택이다 보니까 아주 작은 것도 뭐 한 2억 정도, 뭐 1억 뭐 후반 2억, 그 다음에 크면은 뭐 13억, 14억, 15억 이렇게 가지고 15억짜리 현장이든 뭐 1억대 현장이든 기간은 다 똑같아. 3달에서 4달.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수량이 많지가 않아. 그리고 거의 우리는 직영팀 위주로 공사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외주 업체들도 있지. 있지만 그래도 기본은 우리가 직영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동시에 할 수 있는 현장이 한정이 좀 돼 있어. 그래서 1년에 우리가 한 20개 정도?
이미도 예약도 많이 차 있으시잖아요.
8월달에서 9월달 넘어가는 시점인데 올해는 계약이 다 찼어. 아파트 쪽은 조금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 이제 얼마 안 돼서 여유가 좀 있고.
일이 많으시니까 좋으시죠, 대표님?
너무 좋지. 너무 좋고 많은 분들이 좀 불러주시고, 대한민국에는 이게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잘하는 업체들이 너무너무 많고 거의 디자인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하는 회사들이 내가 봤을 때는 99%지. 근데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기능 위주로 하는 공사잖아. 뭐 디자인도 나쁘지 않지만 기능이 우선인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디자인 제안서를 받을 때도 이름이 구김이잖아. 구조, 기능, 마지막이 미란 말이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구조, 집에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형태, 그 다음에 뭐 안정적인 거, 그 다음에 기능적인 거, 그 다음에 미적인 거 이렇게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기능적인 걸 추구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우리랑 같은 이런 컨셉이 맞아서 이렇게 기능적으로 이제 추구하신 분들 연락이 오지. 그래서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그렇게 예약이 밀려 있고, 너무너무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건축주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찾아주셔가지고 우리도 거기에 못지않게끔 이제 계속 기능적으로 보답을 하려고 노력 중이고.
뉴마이하우스를 처음부터 성공을 시키셨었나요?
솔직히 말해서 처음부터 성공이었어.
어,
처음부터 완전 성공이었고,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것 때문에 직장 생활 회사에서 마지막 나갈 때 좀 불미스럽게 나오긴 했지만, 직장 생활 하면서 이런 사업을 하고 싶다, 단독주택을 기능적으로 좀 꾸미는 일을 좀 하고 싶다, 리모델링 하고 싶다라는 블로그를 쓰고 있었거든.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그때는 블로그를 쓰고 있었어. 개인 블로그를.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계약이 4건이 되는 거야. 첫 번째 계약 되자마자 이제 회사에다 이제 사직서를 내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너무 빨리 이 건축주분들한테 계약이 되고 하다 보니까 내가 좀 매끄럽게 나오지를 못했어. 그 부분에 대해서 회사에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직장생활 인수인계 하면서 현장을 4개를 쳤어. 10년 동안 한 번도 일이 예약이 끊긴 적이 없었어. 처음 시작했을 때 기술력이 너무 부족했고, 그다음에 견적할 줄도 내가 몰랐고, 그때는 내가 미군 부대 공사를 하다고 했었고, 미군 부대 공사가 일반적인 아파트나 이런 건물 공사보다도 보통 20, 30% 정도가 더 비싸. 굉장히 디테일한 공사거든. 미군 부대 공사보다 조금 더 견적 얹어서 하면 되겠다 싶어서 했는데 완전 실수였지. 그래가지고 내가 현장 4개 스타트하자마자 그 목동에 있는 아파트를 날려먹었지. 일은 많았지만 몇 년 동안 정말 이 빚에 막 허덕허덕거렸지.
그래도 사업을 성공시키셨는데 이 사업 전에 망한 적은 한 번도 없으실까요?
나는 몇 가지 사업을 이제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좀 가장 오래 했던 거는 2022년 월드컵 할 때까지 한 3년 정도 패션 쇼핑몰을 했어. 그때 대학생 때였는데 남성 전문 쇼핑몰이 없었어. 그리고 인터넷으로 99년도에 뭔가를 파는 패션몰도 거의 없었고, 전 품목을 다 모델을 썼어. 그러니까 내가 대학생이니까 남자친구들이 많았을 거 아니야. 그래서 잘생긴 애들한테 옷을 입혀서, 내가 워낙 그때도 사진 찍는 걸 좋아했고 사진 잘 찍었거든. 그래서 모든 상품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당시에 잘 됐는데, 내가 이 뉴마이하우스랑 똑같아. 뉴마이하우스도 잘 되면서 적자했던 것처럼 그것도 잘 되면서 적자였어. 왜냐면은 제품 업로드하고 편집하고 댓글 달고 그 동대문 가서 물건 떼어가지고 상품 사진 뭐 찍고 구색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이 없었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냥 알바생 한 명 정도만 누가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었으면은 잘 되는데 내가 힘에 부쳐서 한 3년 하다가 포기했지. 지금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자격증을 따거나 뭐 학점 올리기 이것도 좋아. 굉장히 중요한 기본, 그러니까 중요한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나 지금 교보문고 가서 나무 웹 에디터, 프론트 페이지, 네, 포토샵 책, 이게 세 개를 이만한 걸 세 개를 사가지고 지하 이 자취방에 들어가서 한 페이지 공부하고 만들고 한 페이지 만들고 해서 쇼핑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재료공학과였지만 이 쇼핑몰에도 좀 책을 보면서 견해가 많이 깊어졌지. 그래, 어쨌든 그래서 이런 이 아까 지금 좀 전에 내가 그 쇼핑몰이 힘들어서 이제 닫았다고 그랬잖아. 근데 이 학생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지금 내가 상황에 처해 있는 것보다는 뭐든지 해라. 생각나는 거 있으면 해봐라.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면은 길은 다양하게 열려 있다. 새로운 경험을 좀 쌓아보는 게 나중에 직장 생활을 하든 본인이 개인 사업을 하든 좀 많이 될 것 같아. 얇게 더 넓게 넓게 달라는 얘기죠?
아니 이렇게 네, 왜냐면 저희 윗집은 저희가 수납장으로도 이렇게 또 한번 이거 최대한 바깥.
아, 면에다가 뜯어놓고 면에다가.
대표님 블로그 하신 계기 좀 알려주세요.
블로그는 내가 2011년도인가? 이때부터 오토바이 타면서.